아저씨 보세요. 제가 지금 삼십칠 초거든요. 이거 삼십육 초 제가 그냥 찍을 거니까 잘 보세요. 이거 제가 못 입으면 그냥 메이드복 입을 테니까 눈갱 당할 준비하시고. 아, 근데 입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, 저는.
동시에.
아니 아니 아니. 왜, 왜, 왜? 그냥 내가 게임을 해서 졌단 말이야. 근데 아깝게 졌어. 아깝게 진 거 정도면은 봐줄만도 하잖아. 근데 지금 왜 꼬라지가 지금 이렇다고 지금 나이 스물여덟에 이러고 있어 지금.